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일주일 우리나라의 일진 광풍이 몰아쳤다가 지나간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일요일 아침인데 좀 차분하게 이제는 흥분을 가라앉히고 놀라움을 가라앉히고 분노가 있다면 분노를 가라앉히고 좀 차분해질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비상계엄 선포로부터 시작된 지난 일주일 동안의 혼란스러움, 어제 저녁에 김건희 여사 특검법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둘 모두 부결이 됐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제 부결된 것에 대해서 아주 심한 말을 쏟아내면서 국민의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반란정당, 내란정당, 범죄정당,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욕설을 다 퍼붓고 있는데요. 그리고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한 가지 제가 오늘 말씀 여러분과 이어가기 전에 크게 사람들이 주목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장철민, 박용갑 이 두 사람은 대전, 동구, 중구 두 곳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민주당의 현역 의원입니다. 이 사람들이 법안을 제출을 했어요. 그런데 법안 내용이 뭐냐면 계엄령을 선포를 해도 국회의 기능을 보장한다 라는 내용의 법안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계엄하고 관련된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헌법 77조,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동할 때는 이러이러한 절차를 밟아서 해야 된다라고 이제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 헌법 77조거든요. 그 다음에 계엄법 세 글자 딱 계엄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철민 의원이 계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낸 겁니다. 어제 냈습니다. 그것은 대통령과 계엄사령관이 국회의 기능을 방해하거나 정지시키지 못하도록 그런 내용을 명시적으로 규정하는 그런 조항을 신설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뜻이냐? 우리나라 헌법과 계엄법에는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발동했을 때 국회에 대해서, 우리 입법기관에 대해서 어찌어찌 해야 된다는 규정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은 헌법 77조에는 정부와 법원에 대통령이 특별조치를 할 수 있다. 비상계엄 때 라고 규정해놨어요. 그런데 입법부인 국회에 대해서는 가타부타 아무 말이 없습니다. 국회를 봉쇄할 수 있다 없다 이런 규정이 헌법에도 없고 계엄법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어제 부랴부랴 계엄법 개정안을 발의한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 보세요. 희한한 겁니다. 오늘 새벽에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지금 검찰 특수수사본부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있다는데, 내란죄, 직권남용죄로 김용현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는데, 거기 가장 핵심 혐의가 뭐냐? 계엄군을 국회의사당에 진입시켰다는 겁니다. 야당 쪽 표현대로 난입시켰다는 겁니다. 진입, 진입 둘 사이는 사뭇 큰 차이가 있는 표현이자 용어인데요. 일부 좌파 매체들은 그냥 의심할 바 없이 난입이다 그러는데, 아니 계엄군이 국회에도 갈 수도 있고 방송국에도 갈 수 있고 대학교 캠퍼스에도 갈 수 있고, 그래 비상계엄 아닙니까? 그럼 비상계엄해서 병력으로서 군이 동원이 되는데 그 군인들 어디로 갑니까? 비무장지대로 가나요? 제가 계엄을 두둔하거나 계엄을 옹호하거나 그러려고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느 쪽이 옳으냐 그러냐 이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진영의 논리로 그냥 일방적으로 묻지마 따지지도 마 하고 막 주장하고 상대편 비난하고 이러지는 말자.
시시비비를 차분하게 좀 따져보자. 계엄군이 국회의사당에 들어간 것, 국회 경내에 들어간 것, 이것이 내란인가? 그렇다면은 계엄령 자체가 이게 내란인가? 계엄령 자체가 위헌인가? 우리나라 헌법은 그 스스로가 위헌적 요소를 품고 있다는 뜻인가? 우리나라 헌법은 자체 모순인가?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더불어민주당 의원 2명이 계엄령이 발동됐을 때 계엄군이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명시적으로 그런 조항을 삽입하는 계엄법 개정안을 발의한 것으로 봐서 민주당 쪽에서도 그쪽 율사들은 이게 논란거리가 크게 되겠는걸 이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 율사들도 민주당 의원들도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헌법을 뒤져봐도 계엄법을 뒤져봐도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발동했을 때 선포했을 때 계엄군이 국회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규정해 놓은 대목이 없습니다. 헌법 77조에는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동했을 때 정부와 법원에 대해서 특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입법부에 대해서는 국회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안 해놨어요. 금지하지 않았으면 할 수 있다는 뜻 아닙니까? 지금 온 국민의 분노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비난하고 질타하는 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이런 반대쪽의 목소리는 아무도 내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헌법학자든 또는 이 계엄법을 연구한 그런 학자가 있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누가 목소리를 크게 내겠습니까? 왜냐? 대통령이 어제 오전 10시에 나와서 자신의 계엄법 선포에 대해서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서 국민들한테 사과했잖아요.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저는 오늘부터 선택했습니다. 앞으로 국정 운영은 당과 정부가 책임지고 해 나가겠습니다. 저의 임기를 포함한 국정 안정은 당에 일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진정으로 사과드립니다. 거듭 사과드립니다. 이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률적, 정치적 책임을 회피할 생각이 없다 라는 말까지 대통령이 했습니다. 그것은 대통령이 계엄 선포의 주체로서 자신의 계엄 선포가 국민들께 잘못된 일이라고 스스로 인정을 해버렸으니 그 다음 목소리를 내기가 힘든 것이지요. 가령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일단 법률적으로는 대체적으로 그 법률에 정한 바에 따른 순서대로 진행이 된 것이다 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는 어떤 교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겠습니까? 어제 오후 5시부터 5시 5분쯤부터 아무튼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이제 국회 표결이 있었는데요. 표결이 있기 직전에 박성재 법무장관이 국회에 출석을 해서 제3자 추천 조항은 권력 분립의 원칙을 훼손할 소지가 있다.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야당이 대법원장 추천하는 특별검사를 무한 반복하는 그런 비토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도 문제다 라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 제2요구를 했잖아요. 정부가 국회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는 것 같으니 국회가 다시 한번 살펴봐 주세요 라는 것이 제2요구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 거부권이라는 말도 쓰는 건데, 그때 저는 아주 기묘한 풍광을 목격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벌떼처럼 일어나서 박성재 법무장관의 말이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내란죄 공범이 무슨 낯으로 지금 여기 와서 무슨 낯짝으로 여기 와서 있는 고아물들을 지르고 삿대질을 하고, 심지어 가까이 있던 어떤 민주당 의원은 막 다가가가지고 박성재 법무장관 나중에 제안 설명하고 나와서 자리에 앉아있는데 막 욕설을 퍼붓더라고요. 견디다 못한 박성재 법무장관이 자리를 떴습니다. 표결하는 과정 속에서. 그랬더니 우원식 국회의장이 또 표결을 하고 있는데 제2요구를 설명한 국무위원이 자리를 떴다면서 또 그걸 또 막 욕설을 하더라고요. 뭐라 그러고. 제가 이렇게 보면서 민주당이 기고만장했구나. 민주당 의원들 눈에는 지금 보이는 게 없구나. 이 세상에서 가장 옳고 깨끗한 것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과 정부의 국무위원들은 다 개쓰레기구나. 그자들의 눈에는 그렇고. 그러니까 그 흥분 상태에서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욕설을 퍼붓고 죽일 놈 살릴 놈 막 삿대질을 하고 막 고함을 지르고 그러더니 그걸 견디자 못한 자리를 뜨니까 또 자리를 떴다고 그걸 참 제 입에서 험한 말이 자꾸만 나가려고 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일국의 국무위원이 법무장관이 와서 설명을 하면 차분하게 듣든지, 그러면 법무장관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표결이 끝날 때까지 부결이 되든 가결이 되든 끝까지 지켜보고 자리를 떴겠지요. 그런데 죽일 놈 살릴 놈 하듯이 온갖 욕설을 퍼붓고 사태질을 하고 가서 막 멱살을 잡을 것 같았어요. 그럼 어떻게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자리를 떠야죠. 아, 나를 나가라고 하는 모양이구나. 근데 나를 나갔더니 나갔다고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거기에 대해서 또 크게 비난을 하고 꾸짖고. 아니, 이 사람들이 국회의장이 꾸짖는 자리입니까? 아니, 우원식 국회의장은 자기가 누구든 꾸짖고 훈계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기가 지난 12월 4일 날 새벽에 비상계엄을 해제하는 요구안을 그것을 가결시킬 때 국회의장석에 있었다. 그게 우원식 국회의장을 기고만장하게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데나 대놓고 마치 선생님이 초등학생 어린아이 훈계하듯이 그러면 안 돼, 너는 이러면 안 돼, 뭐 이러고 자기 정치적 의사를 마구 드러내고, 나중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표결이 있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퇴장을 해서 자리를 비웠잖아요. 안철수 의원 혼자만 앉아있었고. 그랬더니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나서가지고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지금 이럴 때 자리를 뜨면은 그건 도리가 아니다 그러면서 빨리 돌아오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표결을 하는 것도 정치적 의사표시, 퇴장을 하는 것도 정치적 의사표시, 진보당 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 앞에서 피켓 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던 그런 광경, 왜 그거는 우원식 국회의장이 만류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만류해야 되죠. 진보당 의원들 자리로 돌아가세요. 그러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국민의힘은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소상집이 와서 너희들 잘못했다. 너희들을 죽일 놈이다. 죽일 놈, 이 나쁜 놈들 막 이런 피켓을 세 명의 진보당 의원들이 와서 뭐 흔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우원식 국회의장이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국회 본회의장을 떠나는 것도 정치적 의사표시인 겁니다. 그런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쁜 사람들이다. 빨리 돌아와라. 개과천선하고 돌아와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국회의장 우원식 씨, 당신은 도대체 지금 우리나라를 모두 다 훈계할 수 있는 뭐 국민 훈장이라고 된 줄 아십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핵심이 무엇이냐? 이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핵심이 뭡니까? 그런 걸 다 떠나서 대통령 퇴진 시기입니다. 글쎄요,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지 못하고 중간에 퇴진하게 될지 아닐지 그건 누가 알겠습니까만은 일단은 대통령이 본인의 입으로 나의 임기를 포함해서, 임기를 포함한다는 건 대통령의 임기 단축 개헌안도 수용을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아마도 대통령 임기 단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왜? 대통령도 나의 임기 단축을 수용하겠다고 그랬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도 대통령 퇴진이 불가피하다라고 얘기했고, 민주당 쪽은 말할 것도 없고, 즉각적인 직무정지이거나 조기 퇴진이거나 둘 중에 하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 시기는 언제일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이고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 차기 대통령을 뽑는 차기 대선 일자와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물러나는 시점에서부터 기산을 해서 두 달 이내에 대통령 선거가 아마 있어야 될 겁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 그렇다면은 대통령이 물러나는 시기와 그로부터 두 달 뒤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그 시기까지, 대통령 선거 날짜, 다음 대통령 선거 날짜, 이 날짜까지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대법원 판결이 있겠느냐 없겠느냐. 이게 지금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나머지는 다 잊으셔도 됩니다. 대통령이 물러난다고 했으니 이렇게 될 것 같기는 한데 그것이 이재명의 운명과 연결되어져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될 수 있겠는가? 아니면 이재명의 당선 무효형, 피선거권 박탈, 이것이 확정이 돼서 이재명 여 가슴에 붙어있는 국회의원 배지, 뭐 태극기 배지 다 떼어내고 민주당 쪽에서 다른 대선 후보를 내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인지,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권에서 진행되는 여러 가지 쟁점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이 될 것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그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도 쭉 이렇게 투표를 했잖아요. 기표소에서 투표를 하자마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빠져나갔거든요. 기표소에서 투표하고 투표함에다 명패하고 자기 그 투표용지하고 집어넣고 그 자리로 자기 자리로 돌아가면 척 하다가 바로 나가버리더라고요. 이것을 민주당 의원들이 미리 눈치를 못 챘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뭐 또 우리의 일격을 당한 것처럼 그런 상황이 있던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추경호 원내대표는 사퇴를 했습니다. 탄핵 표결에 이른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를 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 계엄 모의 과정에서 관련된 혐의로 지금 그 민주당 쪽에서 이제 고발을 하겠다 하니 아마 그것과 관련해서도 사퇴를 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말도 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사퇴를 하면서 계엄과 관련해서 국민들께 송구하다라는 말과 더불어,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이 탄핵 발의만 25차례나 한 것, 저는 18번인 줄 알았더니 25차례를 발의를 한 것까지 포함해서 그게 표결에 붙여진 건 물론이고 25번이나 발의를 한 것, 이것은 사실상 그것이 국정문란 아니냐, 이제 그런 겁니다. 정상은 아니죠. 탄핵 발의를 25번 대통령 포함해서 그건 정상이 아닙니다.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전시사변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본 거죠. 아니, 국가의 기능을 완전 정지시킬 지경에 이르고 있는 탄핵 발의 25번, 이것이 국가 비상사태 아니면 뭐가 국가 비상사태라는 말인가? 일부 반란 세력이 뭐 총 들고 어느 지역을 점령해야만 그게 국가 비상사태인가? 그건 45년 전 얘기고, 45년이 지금 시점에서 전시사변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하는 것은 바로 탄핵 발의가 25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전시사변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봤던 겁니다. 아무튼 추경호 원내대표, 대통령의 어제 오전 10시에 있었던 사과 회견, 그 2분짜리 그 짧은 사과 회견, 그러나 본인의 온 힘을 다해서 진정성 있게 사과를 했던 그 내용, 그것을 그 전날 추경호 원내대표가 설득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들인 것으로 지금 그렇게 알려져 있고, 어제 김건희 여사 특검법 부결되고 대통령 탄핵안 부결되고, 이건 역시 추경호 원내대표가 진두지휘를 해서 얻어낸 결과다. 지금 그렇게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원내대표가 떠나는 마당이긴 하지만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 이것을 막아내고 떠났다라는 부분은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임명했던 김상훈 정책위 의장도 어제 사임을 했습니다. 아무튼 대통령의 이선 퇴진, 이선 후퇴, 질서 있는 후퇴, 이것은 임기 단축 제한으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거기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통령의 퇴진 시기, 이것을 놓고 봐야 되는데, 그 이전에 또 하나 쟁점을 두 가지만 말씀드린다면, 이른바 거국 내각, 이것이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점이거든요. 거국 내각. 글쎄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장관 자리 몇 자리를 함께 내준다, 이제 이런 것이 거국 내각이거든요. 저희 애청자들께서는 거국 내각 절대 하면 안 돼! 반대들을 많이 하시던데, 그만큼 현 시국을 엄중하게 바라보고 걱정들을 하시기 때문에 내놓는 거고, 일단 이재명이 이끄는 민주당이 장관 자리를 내주는 순간 나라가 걷잡을 수 없는 제2의 혼란 속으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걱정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까 말씀드린 퇴진 시기까지 사실상 직무배제 상태다. 그러니까 앞으로 국정 운영의 어떤 사안도 대통령하고 상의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대통령은 이제 입도 없고 눈도 없고 귀도 없는 그런 상황에 사실상 뭐 옛날 그 왕조시대의 용어를 빌린다면 유리안치 뭐 그런 비슷한 표현을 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과의 선을 긋고 있더라고요. 선제적으로 어젯밤부터 그랬습니다. 그리고 국정 운영은 국무총리와 당이 협의해서 국정 운영을 하겠다. 왜냐하면은요, 일부에서 그 논란이 있었어요. 당과 정부가 국정 운영을 책임지겠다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그 발언은, 사과의 발언은 당과 정부라고 했을 때 정부의 수장은 국무총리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정부를 최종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사람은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당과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책임지겠다. 당에도 50%의 그 권한과 책임을 공유하겠다 이런 뜻이었는지, 아니면 대통령은 완전히 손을 떼고 국무총리한테 일임하겠다라는 것이었는지 그런 얘기들이 좀 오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딱 선을 그은 겁니다. 이것은 국정 운영은 사실상 대통령은 직무 배제다. 그리고 국무총리하고 당이 함께 국정 운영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한동훈 대표가 야당과 의견을 나누겠다 그랬어요. 의견을 나누겠다. 총리하고는 협의하겠다. 이제 그랬거든요. 그 야당과 의견을 나누겠다라는 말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거국 내각까지를 포함하는 것인지 이제 그런 부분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